밥만 먹으면 졸리고 피곤하고 눕고 싶은 거, 근데 그거 아, 나 컨디션 왜 이렇게 이상하지? 이런 단순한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몸이 지금 지방을 저장 중이라고 보내는 신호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우리 몸은 이걸 에너지 과잉으로 받아들이겠죠. 그렇게 되면 과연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지방으로 저장하겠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피로를 유발하게 되고요. 혈당은 이렇게 과격하게 올라가면 반드시 떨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을 수 없는 또 식욕을 또 폭증시키게 만들겠죠. 그래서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되죠? 바로 뱃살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다이어트에서 성공하려면 이런 혈당 스파이크, 그리고 지방을 축적시켜서 다시 피로를 만들고 폭식을 이끌어내는 이 악질적인 패턴을 끊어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걸 깔끔하게 해결해 드릴 건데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음식을 먹고 나면 이렇게 혈당이 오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올라간 게 체지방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만약 음식을 먹었는데 혈당이 안 오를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살이 안 찌는 거죠. 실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식후 육십 분 내에 가벼운 근력 운동은 인슐린 민감도를 올려서 지방이 축적 안 되게끔 만들고요. 내장 지방을 분해하고 식욕을 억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일 탄에서도 많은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런 댓글요. 코치님, 밥 먹고 저 사실 혈당이 백삼십삼까지 올라갔는데 그 운동하고 나서 구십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다이어트든 건강관리에서든 정말로 이 시스템이 다라고 해도 거의 무방할 정도예요. 도구 필요 없고요. 러닝처럼 뛰지도 않고 서서 간단하게 좀 움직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관절 부담 없죠. 층간소음 걱정 없죠. 도구도 없고 맨몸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성별, 연령도 무관하니까요. 운동이 처음이어도 얼마든지 괜찮겠죠. 게다가 제가 신나는 음악을 박자에 딱딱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냥 즐기도록 해놨어요. 복잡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laughs> 오늘도 제가 즐거운 동작 리듬에 맞춰서 준비해 놨거든요. 저희 오늘 길지 않은 시간입니다. 첫 번째 동작을 먼저 한번 보내드릴게요. 머리에 손을 올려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무릎을 살짝 터치할 것 같은 느낌을 주고 돌아오면서 무릎을 터치하는 건데요. 머리 너무 강하게 잡아당기지 마십시오. 박자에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출발. 하나, 둘, 내려올 때는 터치. 그렇죠. One, two, three, four. 자, 머리에 손을 살짝 갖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팔꿈치하고 무릎하고 안 부딪혀도 괜찮습니다. 그냥 뭔가 박자감. 하나, 둘, 터치. 그렇죠. 터치. 앞쪽으로 두 번 이동하고요. 뒤로 두 번 이동해요. One and two, three and four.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laughs> 자, 몸의 리듬을 조금 주셔야 돼요. 발을 하나 들어 올려서요. 준비해 볼까요? 측면으로 뜁니다. 멈추고요. 다시 홀드. 자, 동작을 하다 보면 <laughs> 혼자서 엄청 이렇게 팔랑팔랑 거려요. 잠깐 멈췄다가요. 그렇죠. 넘어가서 <laughs> 이렇게 긴장감.
동작을 마냥 빠르게 한다고만 능사는 아니거든요. 근데 동작 해보시면 좀 재밌어요. 그렇죠? 넘어와서 약간 홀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균형 감각을 살리면서 <laughs> 버닝 느낌도 나거든요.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계속 몸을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 동작은 사이드 스텝으로 이동하고 재빨리 터치예요. One, two, 터치. 넘어가서 터치. 하나, 둘, 터치. <laughs> 발이 계속 바뀌어요. 하나, 둘, 터치. 그렇죠? 측면으로 좌우로 두 번 정도 이동하고 올라오는 무릎에 손바닥을 살짝 터치하고 이런. 그렇죠. One, two, 터치. 킥. <laughs> 킥에 너무 방점 찍지 마세요. 그냥 어쨌든 즐기면 일 등입니다. 터치. 그렇죠. One, two, 터치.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자, 저희 오늘 동작 가볍게 두 바퀴만 돌면 돼요. 다시 정면으로 갑니다. 하나, 둘, 그렇죠. <laughs> 하나, 둘, 터치. 앞쪽으로 이동할 때는 팔꿈치가 무릎을 닿을 듯한 느낌. 그렇죠. 하지만 돌아올 때는 손바닥으로 가볍게. 하나, 둘, 셋. 저 보세요. 아예 저는 머리에 손도 안, 다, 안 갖다 대고 있어요. 그냥 뭔가 몸이 이렇게 진행할 때마다 약간 좌우로 몸이 흔들면서 약간 회전한다는 느낌만 주면 동작이 조금 더 풍성합니다. 오케이, 그만하시고요. 오케이, 다시 저희 손바닥 손 크게 벌리세요. 무릎 올리고요. 점프, 홀드, 점프, 홀드. <laughs> 그죠? 자, 아니 층간소음 약간 핑계 댈 필요 없어요. 높게 안 뛰어도 돼요. 그냥 발을 그냥 좌우로 약간 이동하는데 어? 몸이 왜 이렇게 꿈틀대지? 이런 느낌을 어떻게 하면 내 몸을 최대한 빨리 잔잔하게 안정적으로 만들면서, <laughs> 그죠? 긴장감 좀 느껴지죠? 어, 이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내가 흔들리지? 그렇죠? 오케이, 그만. 오케이. <laughs> 자, 마지막 동작 하나는요, 발을 일부러 한쪽으로 빼놔요. 그리고 음악에 맞춰서 두 박자 갑니다. One, two, 킥. 측면 터치. One, two, 터치. 손을 <laughs> 크로스로 움직여야 돼요. <laughs> 같은 발 같은 올라오면 안 돼요. 그렇죠. One, two, 터치. 상체를 약간 기울였죠. 그렇지만 어쨌든 가슴을 이렇게 조금 웅장하게 열고 있으면서 동작을 좀 럭셔리하게. One, two, 터치. 마지막까지 터치. <laughs> 오케이. 와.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아, 동작, 동작 괜찮죠? 오늘 아, 동작 디자인 잘 됐다. <laughs> 그래서 전자, 특정하게 좀 약간 잔잔한 것도 있으면서 계속 아, 이게 음악이 못 벗어나고 계시군요. 자, 여러분들 하루에 딱 삼 분 정도만 투자하면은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런 성공의 느낌 같이 느낄 수 있으니까요. 지치지 말고 계속 한번 같이 도전하는 거 포기하지 맙시다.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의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자신합니다. 이 흐름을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고요. 저는 당신의 변화를 끝까지 함께 응원하고 안내하도록 할게요.